저 동화사, 대구에 있는 동화사 못지않은 신도들이 오셨어요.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치사를 죄송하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 청량한 월정사입니다. 그래서 오대산을 옛 선인들은 청량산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대산 월정사에서 백만원력결집 교구 대법회를 열게 되어 참으로 기쁘고 고맙기 그지없습니다. 존경하는 제4교구 월정사 불자 여러분, 천년 이상의 역사와 문화를 간직하고 있는 월정사는 자장율사에 의해 개창되어 문수보살의 성지로서 오늘날까지 굳건한 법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대산은 민족의 영산이며 신라 31대 신문왕 시절 두 왕자가 5대 불보살님께 예참 기도를 올려 비로자나 부처님을 비롯하여 불보살님을 친견한 결과 오대산은 신행결사의 도량으로 우리 역사 속에서 크게 찬란히 빛났습니다. 또한 그러한 기운을 이어받아서 국내 최대 최초의 힐링 플랫폼 자연명산 마을이 조성되었고, 또한 월정사는 단기 출가 학교를 개설하여 많은 사람들이 행자 과정을 몸으로 직접 체험해보고 출가의 의미를 되새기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로 제16회를 맞이하는 오대산 문화축제는 지역의 문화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교구 소속의 주지스님들과 그리고 신도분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백만원력 결집을 준비해 주신 우리 조그마한 어린이 불자에서부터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백만원력 결집 불사는 우리 종단과 한국 불교 미래를 위해서 밝은 희망의 깃발을 세우는 크나큰 원력의 시작입니다.
불자 여러분, 전 불자의 원력을 하나로 모아서 종단의 혁신과 변화를 이끌어가는 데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혁신과 변화의 물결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동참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불교가 존재하는 이유는 고통받는 중생들을 어려만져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미래에 고통받을 중생을 위해서 우리 불교는 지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를 위해서 꼭 필요한 불사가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여러 불사들입니다. 한 방울의 물이 계속 떨어짐으로써 바위에 구멍을 내듯이 지금부터 한 사람 한 사람이 힘을 모으면 크나큰 원력이 될 수 있습니다. 불투전의 정신으로 이 원력을 이어가면은 반드시 불교 종횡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러한 불사들을 우리 꼭 하루빨리 이루도록 해야겠습니다. 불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불보살님들께 찬탄예경을 올리고 나와 가족, 종단과 세상을 위해서 기도 수행하는 마음으로 108 참회를 하시고 100원씩 보시하는 100만 명의 원력보살이 됩시다. 그런 자그마한 실천들이 큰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저는 오늘 월정사 원력보살 한 사람 한 사람의 원력으로 모아주신 바로 저금통을 보면서 한국 불교의 희망과 불교의 중흥의 큰 동력을 확인하였습니다. 제4교구 월정사의 불일중이 법륜상전의 법등이 영원하기를 기원하며 오늘 참여하신 공덕으로 사부대중 여러분 가정에 불보살님의 가피가 항상하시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불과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